화요일 저녁입니다. 퇴근해서 집에 돌아왔어요. 오늘은 또 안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소식이 있어요. 저희 필리핀 장모님이 속이 안 좋으셔갖고 막 이런저런 검사 받고, 그래서 뭐 신부전 같다. 그러니까 동네 병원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고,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뭐 100만원 필리핀을 보냈다고 뭐 그런 얘기도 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오늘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왔어요. 4기라고 합니다. 만성 신부전? 4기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병원에 입원을 5일 동안 하면서 투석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뭐 3번인가? 근데 그 의사가 뭐 휴가? 뭐 이런 거라서 휴가인지 뭐 출장인지 뭐 그것 때문에 5월 셋째 주에는 이제 가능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바로 하는 건 아니고 좀 기다렸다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비용이 6만 페소래요. 보니까 한 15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상당히 비싸죠. 근데 뭐 장모님 뭐 보험 들어놓은 게 있다는데 그게 뭐 얼마나 커버가 되는지 확인해 본다고 합니다. 그러고 나서 뭐 호전되는 상황에 따라서 이제 뭐 하는데 뭐 한 세션당 뭐 1,500 페소인가?
Per session, 1,400.
1,400 페소래요.
아빠, 아버지.
응. 응. <laughs> 아이. 아이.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참. 저도 속이 안 좋고 뭐 그래갖고 저도 불안한데, 근데 장모님은 이제 4기잖아요, 4기. 5기면은 뭐 이제 그거 뭐야, 장기 이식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좀 봐야죠. 근데 뭐 그런 금전적인 부분을 어떻게 처리가 될런지. 여기는 이제 오자매라서 다 얘기해보라 그랬어요. 뭔가 사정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돈을 보태고 뭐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도 잘 논의를 하고 그리고 시작을 해야지, 안 그러면 뭔가 흐지부지 해갖고 뭐 한 사람만 내게 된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여기 뭐 집도 좋죠. 여기 집은 빌라 컴파운드 안에 있고.
아빠.
어, 왜? 어, 왜? 여기 이렇게 마당도 있으니까 주위랑 이렇게 앉아서 놀기도 하고. 우리만의 공간이잖아.
아빠.
왜?
아빠.
아, 너무 가까워. <laughs> 일부러 그래? <laughs> 어? 어? 주위 찍고 있었어. 응? <laughs> 왜?
아빠.
<laughs> 조심해. 어, 이 사람이 진짜?
오늘 뭐 언니가 없다. 언니 여기 앞집 언니는 뭐 학교 다녀갖고 일찍 자기도 할 텐데 지금 뭐 6시? 6시 반이네? 고양이 있네 저기. <laughs> 응. 저희는 이제 여기 월세가 10,000리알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거의 뭐 고정으로 나가는 게 한 1,000리알 정도 돼요. 이게 수도세, 전기세, 그리고 인터넷. 많이 나오면 뭐 총 한 1,500리알 정도 나오기도 하고, 저희 그 정도 나가고, 그리고 저희 생활비 뭐 한 3,000리알? 그래서 총 저희가 여기 이 집에 살면서 그리고 뭐 이런 자동차 주유비 해갖고 한 얼마 정도 쓰나? 한 15,000원 이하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총 16,000원 정도? 왜? 괜찮아? 아이, 주위 진짜 감기 아직도 안 나갔고 힘들어하고 있어. 이게 항상 느끼는데 주혜가 먼저 아프고 제가 아프거든요. 그러면은 아, 주혜가 진짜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이 항상 들어요. 제가 아프게 되면. 응? 언니? 언니 지금 뭐 모르지 어디 나갔는지 언니가. 근데 학교 다니니까 되게 피곤할 거야. 여기는 학교 다니면은 뭐 아침 7시 반인가? 뭐 이렇게 나가더라고. 왜? 왜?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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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저희 집 뭐 생활비, 저희 생활비 뭐 그렇게 들어요. 저희 뭐 자동차 할부금 이런 거 없고 현금 주고 산 거라서 따로 나가는 돈은 없고. 아, 근데 거기에다가 그렇게 16,000 이하 정도 나가는데 거기 저희가 이제 여기다 대출금 있잖아요. 그게 한 달에 8,200리알 정도씩 나가요. 이자 포함해서. 그래서 뭐 한 달에 나가는 돈이 한 25,000리알? 그 정도 되네. 24,000리알? 23,000리알 정도? 힘들죠. <laughs> 또 이 집은 또 좋긴 좋죠. 이게 방이 5개 있고, 그리고 저기 밖에 그 도우미 방이 있는데 저희는 그 방을 왜? 바람 많이 불어. 달 저기 있네, 달. 도우미 방을 저희는 이제 세탁실로 쓰고 있죠. 그래서 거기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다 놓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놓고 창고로도 사용하고, 그래서 공간이 많아요.
아빠.
응. 네. 그리고 이제 방 5개 중에 방 3개를 이제 세를 내준 거죠. 근데 지금 현재는 방 하나만 차지하고 있어갖고 좀 들어오는 돈이 좀 적어진 거죠. 부담스러워지는 거지. 그 10,000리알 월세 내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또 세입자가 있어서 거기 들어오는 걸로 이제 빼면 이제 적게 내게 되는 거니까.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좀 힘들죠.
뭐 카타르에서 생활비는 참 집세가 많이 나가요. 그러니까 뭐 저희도 뭐 저렴한데 진짜 사람 살면은 뭐 괜찮을 텐데, 진짜 저렴해봤자 방 3개짜리 산다? 그럼 5,000리알 정도. 진짜 후진데 5,000리알.
어? 아빠.
어? 열어줘? 주희가 열어? 할 수 있어? 아빠 해줘? 아빠 해? 꽉 잡아봐. 꽉 잡아. 응, 해봐. 어, 마셔. 응, 잘했어. 여기는 또 뒷마당에 이렇게 있잖아요. 방 5개, 그리고 화장실이 총 3개. 나쁘지 않지만, 근데 뭐 제가 항상 언급을 했지만 요 앞에서 놀기는 좀 힘들어요. 장단점이 있지. 자, 어제 저희가 어제랑 그저께 본 그런 집 가서 살아도 나가는 돈은 비슷비슷하죠. 한 1,000리알, 2,000리알 더 아끼는 거지 뭐. 아니면 세입자가 여기 또 있어주면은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낫기도 하고, 회사에서 가까우니까 또 좋고, 바로 옆에 룰루 있고 여기서 뭐 이런저런 몰 가는 게 더 수월하기도 하고. 주애는 여기 집이 좋아? 응? 주애는 여기 집에서 살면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랐잖아.
Uh-oh.
응? 주애야, 여기 집이 좋아?
어.
그래? 어제 본 데는 별로야?
어.
아니, 대답만 어어 하지 너. <laughs> 그냥 어어만 해. 어제 주애야, 어제 집 보러 갔었잖아. 어제 집 좋았어? 어?
어디야?
어제 집 좋았어?
응.
아이, 대답만 해. <laughs> 그냥 대답만 해. 긍정 우먼이야, 긍정 우먼. 어제 본 집이 좋아, 우리 집이 좋아? 여기가 좋아? 네? 그래요? <laughs> 혹시 여기는 이렇게 바로 나와갖고 이렇게 앉아서 있을 수도 있고. 왜? 공간이 꽤 크죠? 봐봐요. 공간이 커요. 여기 다 우리 마당이야. 뒷마당은 여기보다 훨씬 큰데 거기는 잘 안 있어요. 파리가 많아갖고. 어? <laughs> 아무튼 저희 집은 아마 그냥 여기서 살겠죠? 진짜 몸이 아프다는 게 참 힘든 건데. 응? 주희야, 너 할머니 아프대. 외할머니.
아니?
어, 마밀라 아프대잖아.
마야?
응, 아프대.
마야?
마밀라.
마야?
응, 아프대.
아보?
응. 친할머니, 친할아버지는 70대가 넘었는데도 아직 뭐 그래도 건강하신 것 같은데.
뭐?
응? 근데 뭐 필리핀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60대 초반인데 이렇게 아프시지?
참. 응? 어어. 어? 어? 아무튼 내일 저희는 또 주애가 다니게 될 학교에 가게 돼요. 거기에 가서 무슨 assessment를 한대요. 뭐 평가 같은 거? 주애가 뭐 이런 교류 같은 걸 잘 하는지 뭐 그런 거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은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퇴근해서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그냥 바로 퇴근하던가 점심시간에. 어, 타봐. 우이. 하하하하. 왜? 더러워? 먼지 많아? 괜찮아. 그런 거지 뭐. 그러고 노는 거지 뭐.